할머니한테 동영상 보내줘.
알았어. 그럼 태인이한테 잘 먹으라고 얘기해줘.
태인아, 잘 먹어. 태인아, 사랑해. 태인아, 무서운 얘기 해줄까?
뭐 태인이한테 무서운 얘기 한다고?
옛날 옛날 어느 날에 누나가 혼자 있던데 냉장고에서 무슨 소리가 들었더니 둘이가 나랑 같이 가자는 거야. <laughs>
그 무서운 얘기 맞아?
아니, 웃긴 얘기야.
<laughs> 웃긴 얘기야?
<laughs> 무서울 수도 있으니까 웃기게 해줘야 돼.
응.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?
응?
태인이 너무 좋겠다.
왜?
누나가 이렇게 맘마도 먹여주고,
또
또 누나가 이렇게 재밌는 얘기도 해주고, 또 누나가 사랑한다고도 하잖아.
이거 무슨 얘기인데?
무서운 <laughs> 얘기였어? 웃긴 얘기 아니었어?
신기한 얘기 해줄까?
태인이가 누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네.
옛날 옛날 어느 날에 내가 휴지를 많이 뜯었는데 휴지가 나오다서 나한테 와당 넘어졌어. <laughs>